자, 지난 시간에 프로제스틴, 프로게스틴에 대해 가지고 말씀을 드렸고, 오늘은 이제 제가 왜 이 이야기를 꺼냈냐면, 그러니까 이제 식물성 에스트로겐에 대해 가지고 우리 한번 이제 생각을 해보자라는 개념에서 이제 이렇게 좀 빌드업을 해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많이들 질문을 하시거든요. 어, 콩은 왜 안 됩니까? 왜 콩을 다른 곳에서는 건강하다고 많이 얘기를 하는데, 또 단백질 섭취원으로 상당히 권장을 많이 한다라고 하는데 왜 원장님은 콩을 먹지 말라고 하시나요? 라고 이렇게 정말 많이 질문을 하시는데요. 일단 그 부분에 대해서 저도 많은 논란이 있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알고 있지만은 좀 찝찝한 부분이 있는 거죠. 일단 이 피토에스트로겐, phytoestrogen이라고 할 수 있는 이 부분은 어, 포유동물에서 내재적으로 스스로 우리가 합성해내는 그런 에스트로겐과 유사한 작용을 하는 식물 화합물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기능적으로, 구조적으로 상당히 유사한 물질이고요. 합성된 그런 화합물과는 달리 이제 자연 발생적인, 그러니까 식물 자체에 존재를 하는 그런 화합물이 되는 거죠. 대부분의 이제 이 피토에스트로겐은 이제 페놀 화합물로 알려져 있고, 그 중에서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게 바로 아이소플라본, 그러니까 콩에 많이 들어있다라고 알려져 있는 아이소플라본과 쿠메스탄 널리 이제 언급이 되고 있고요. 이제 우리에게 가장 크게 와닿는 거는 이제 이소플라본입니다. 이소플라본은 흔히 이제 대두 뿐만 아니라 이제 기타 콩류에도 많이 들어있지만은 베리류나 와인, 곡물, 견과류에도 널리 분포를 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이제 콩에 가장 많기 때문에 어, 아이소플라본이라고 하면은 이제 콩이다라고 이렇게 매칭을 시킬 수가 있는 거고요. 콩에만 들어있다, 그건 아닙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게, 이게 이제 식물성 에스트로겐이다라고 많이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면 이 식물성 에스트로겐이 우리 몸속에서 만들어지는 에스트로겐과 유사한 작용을 하는 부분이다 라고 한다면, 이제 내분비 교란 화합물이란 게 있어요. Endocrine Disrupting Chemicals, 줄여가지고 이디씨라고 얘기를 하는데, 음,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계신 뭐 비피에이라든지 이런 화학 물질들을 얘기를 하면 살충제도 포함이 되고, 즉 우리가 어, 그러한 물질에 노출이 되었을 때 이 내분비계의 교란, 환경 호르몬이라고 예전에 불렸었죠. 그러한 부분들이 우리 몸에 작용을 하는 것과 굉장히 유사하게 피토에스트로겐이 작용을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 아이소플라본과 같은 이런 피토에스트로겐에 대해 가지고 이중잣대로 판단을 하고 있지는 않은가 라는 그런 의구심이 든다는 거죠. 이 피토에스트로겐은 음, 자연 발생의 식물 화합물이기 때문에 어, 우리가 좋은 거고, 이런 내분비 교란 화합물은 인공적으로 생산되었을 경우에는 어, 그게 몸에 좋지 않다라고 판단을 대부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 인공적으로 합성되지 않은 식물성 에스트로겐이기 때문에 괜찮다라고 생각해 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게 집중적으로 집약적으로 생산이 되고, 그 다음에 인공적으로 농축이 되고, 그 다음에 가공이 되었을 때는 어떻게 또 우리 몸에 미치는지 에 대해 가지고 많은 연구 결과들에서 뭔가 상충되는, 또 연구 결과가 일치하지 않는, 뭐 우리 몸이 좋다라고 이렇게 관점을 가지고 설계를 한 연구 결과에서는 좋은 결과가 나오겠죠. 하지만 그렇지 않다라고 설계를 하고 연구를 한 결과에서는 또 전혀 다른 그런 결과가 나오게 되는 겁니다. 무엇보다 이 콩이라고 하는 음식 우리가 꼭 먹어야 하는가에 대해 가지고도 막연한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거죠. 어, 좋다라고 했다가 또 전혀 의미가 없다라고 했다가. 그래서 어, 제 입장도 그렇습니다. 이 콩이라고 하는 이 곡식, 이 곡물을 우리가 굳이 이렇게 먹어야 되는가? 안 그래도 유전자 변형이다, 또 뭐 항영양소다, 이 콩을 먹음으로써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이득이 과연 무엇인가에 대해 가지고 계속 물음표가 있는 마당에 이런 식물성 에스트로겐에 대해 가지고 굳이 노출될 필요가 있을까에 대해 제 나름의 고민을 해본 끝에 아, 굳이 그럴 필요가 없겠다. 다만 이제 콩을 섭취를 했을 때에 이제 유익하다라고 하는 연구 결과가 대체적으로 일치가 되는 식품군들은 있어요. 그게 이제 된장이라든지 아니면은 낫또와 같이 뭔가 발효가 되어 있는 미생물의 발효 과정을 거친 결과물들을 섭취를 했을 때에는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게 대체적인 연구 결과들인 것 같은데요. 그래서 어 제가 낫또라든지 된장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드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지만, 그렇지 않은 어떤 이게 콩과식물 또는 콩 이런 부분들은 좀 조심을 하실 필요가 있다. 특히 여성분들에게 있어가지고는 또는 난소나 자궁에 질환이 있으신 분들에 있어서는 조금은 드시는 횟수라든지 전체적인 양을 좀 조심을 하셔라. 특히 갱년기에 계신 분들도 우리 몸 스스로가 호르몬계에 영향을 미쳐가지고 변화시켜가는 과정에서 굳이 이렇게 어, 개입할 필요가 없다. 약간 잔소리 같은 그런 개념이거든요. 이렇게 외부에서 성호르몬과 비슷한 작용을 하는 물질들이 자꾸 자꾸 개입이 되는 거는 옆에서 자꾸 잔소리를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화학약물로서 호르몬 대체요법들을 많이 사용하지만 그 호르몬 대체요법들의 부작용이 상당합니다. 심각하기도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내용들에 대해 가지고 꼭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음, 그리고 앞으로도 이제 지금 이 제가 인용한 이 논문에서 좀 재밌는 내용들을 많이 언급을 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하나씩 하나씩 정리를 해서 함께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